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NBC 뉴스에서 어, 조금 아까 이제 존 볼튼 이야기했고요. 그 바로 밑에 있었는데 조금 아까는 다른 뉴스가 지금 튀어 올라왔네요. 어, 뉴욕 시장 선거 뭐 이야기인데 예, 그것은 이따가 뭐 시간이 남아 하고 안 그러면 뭐 안 다루겠습니다만 지금 이 시간에는 요거요. 조금 아까 이 등이었는데 지금 삼 등으로 내려왔는데 예, 두 사람이 헝가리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Trump says he will meet with Putin in Hungary for more talks on ending the war in Ukraine. 우크라이나 전쟁도 좀 끝이 나야 될 텐데 일단 헝가리에서 만난다고 그러네요. 반가운 뉴스입니다. 아, Trump says, 트럼프가 말하는데 he will meet with Putin, 아, 푸틴과 만날 거다 헝가리에서 for more talks, 더 많은 협상을 위하여. 무엇에 관한? Ending the war in Ukraine, 러우 전쟁을 끝내는 것, 종식시키는 문제에 관한 더 많은 협상을 위해서. Trump said on Thursday on Truth Social, Truth Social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 목요일 날 뭐라고 글을 썼느냐면 he will meet with President Russian President Putin in Budapest, Hungary. 부다페스트에서 만날 것이다. For a second round of in-person talks. 에, 직접 대화죠. 직접 협상이요. 뭐 온라인이나 전화가 아니고 직접 어, 협상. 어, talks는 사실 정확하게는 이제 협상이 아니고 회담입니다만 회담. 에, 직접 대면 회담하면 되겠죠. 대면 회담의 이제 이 라운드를 위해서요. 어, 무엇을 to end the war in Ukraine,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한 끝내기 위한 그 협상의 회담의 제이 라운드다. 이제 일 라운드는 이제 알래스카 앵커리지에서 있었고요. 팔월에. Trump's comments came, 트럼프의 언급이 발생했는데 after a phone call with Putin and the day before, 푸틴과 전화 통화를 하고 나서 그리고 뭐뭐를 앞두고 전날이요. Ukraine President Zelensky is set to visit, 뭐뭐하도록 되어 있다 이거죠. 백악관을 방문하도록 계획되어 있는 set은 scheduled나 마찬가지입니다. 젤렌스키가 백악관을 방문하도록 세트가 되어 있는 그런 전날에 Trump said he and Putin agreed that, 자기하고 푸틴이 합의했다는 겁니다. There will be a meeting of our high-level advisors next week. 다음 주에 우리의 양국의 양국의 고위급 advisor들의 미팅이 있을 거다. Though the location hasn't been determined. 아직은 그 위치가 위치 뭐 또 장소에도 되겠죠. 장소가 아직은 결정이 되지 않았지만 The U S delegation will be led by Secretary of State Marco Rubio. 미국 사절단은 누구에서 그 누가 누가 주도하는 거냐면 예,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요. After which, 그리고 어, 이 그것 후에, after which가 조금 애매하지만은 after which 그것 후에, which라는 관계대명사가 Which 관계대명사를 써라 그러면 할 수 없이 주절 전체라고 그래야 되겠습니다만, 예. 하여튼 그 후에 Trump and Putin will meet, 두 사람이 만날 것이다. Uh, Putin and I will then meet in an agreed upon location. 합의된 장소, 합의된 장소에서 만날 것인데 에, 그게 바로 부다페스트 헝가리입니다. To see if 뭐뭐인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See가 확인이죠. 확인하기 위해서 if we can bring this inglorious war, 아, 우리가 이 영광스럽지 못한 전쟁이요, between Russia and Ukraine to an end, 에, 끝으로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이 전쟁을, 영광스럽지 못한 전쟁을 끝을 낼 수 있는지. Bring to an end는 끝을 내다죠. 끝을 낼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Uh, Trump said his call with Putin was very productive. 매우 생산적이었다 이거죠. 전화 통화가 매우 생산적이었다. And that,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한 내용은 he believed, 자기는 믿는다. Great progress made. 큰 진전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Today's telephone conversation, 오늘의 전화 통화로 큰 진전이 이루어졌다. Putin Special Envoy Kirill Dmitriev, 어, 푸틴의 특사가 키릴 디미트리프라는 사람이네요. 이 사람이 shared Trump's post on X, 아, 트럼프가 X에 올린 그런 그런 글을 글을 공유를 했다 이건데요. 이 글은, 트럼프의 글은요, calling the meeting positive, 이 미팅을 생산적, 긍정적이다, 긍정적이다, 그리고 important for the world, 전 세계를 위해서 중요하다라고 부른 그 post를, 글을 공유했습니다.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다 올렸다 이거죠. In a subsequent post, he accused, 그 다음 올린 글에서 이 푸틴의 특사가요, accused warmongers, warmongers는 전쟁광입니다. 전쟁광들을 비난했어요. From the United Kingdom and the European Union, 에, 영국과 이 이유의 전쟁광들을 비난했는데 뭐뭐 한다고 of ing, trying very very hard to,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To derail peace prospects, 평화 전망을 derail, 탈선시켜보려고 아주 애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Without elaborating, 에, 자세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자세히 설명함이 없이 on the claim, 이 주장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없이 elaborate on, 이거 아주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특히 이제 세미나 같은데 심포지엄에 가면 큐 앤 에이 세션에서요. 당신이 뭐라고 말하는데 could you please elaborate on something? 무엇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Elaborate on, 무엇을 자세히 설명하다요. But dialogue and peace and the U S Russia cooperation, 이 세 가지요. 대화와 평화 그리고 미중 간의 협력이, 미 러시아 간의 협력이 will prevail, 압도할 것이다 이거죠.
Trump and Putin met in Alaska in August. 두 사람이 알래스카에서 만났죠. For an initial round of talks. 제일 차 회담을 위하여, 일 차 회담이요. On ending the war, 이 전쟁을 끝내는 문제에 관한. But that summit ultimately didn't result. 궁극적으로 그 정상회담은 result in 결과를 초래하지 않았습니다. Any movement toward peace. 평화를 향한 어떠한 움직임도 초래하지 않았어요. The leaders spent nearly three hours. 두 사람이 거의 세 시간을 보냈다는 거죠. In the highly anticipated meeting. 아주 많이 기대를 모은, 많은 기대를 모은 미팅에서 거의 세 시간을 보냈습니다. Which saw Trump give Putin. 에, 그것은 푸, 푸, 트럼프가 푸틴에게 주는 것을 목격했다. 아, which는 미팅이라고 해야 되지. 세 시간짜리 미팅이 영어의 특징이 이겁니다. 미팅. 미팅이 눈깔이 있는지 보았다는 거죠. 트럼프가 give Putin, 지각동사 뒤에는 이렇게 원형동사가 나오고요. 아, 이 미팅이 트럼프가 푸틴에게 주는 것을 목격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팅 때 미팅 때 트럼프가 푸틴한테 무엇을 줬냐면 red carpet welcome. 아주 열렬하게 환영을 했다는 거죠. 이 미팅 때. Drawing fire from Trump's critics. 그럼으로써 결국은 결과 결과요. 결과입니다. Fire를 이끌어냈다는 거죠. 비난을 이끌어냈다는 거죠. From Trump's critics. 비난자들로부터, 트럼프를 비난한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네, 끌어들였습니다. Zelensky is set to visit the White House on Friday. 젤렌스키가 금요일에 백악관을 방문할 지금 계획입니다. As Trump weighs, 트럼프가요 지금 그 고려하고 있는 중이죠. 예, weigh가 뭐 consider하고 같죠. 무게를 재는 거니까 고려하고 있는 중입니다. Whether to approve Tomahawk missiles for Ukraine. 우크라이나를 위한 토마호크 미사일을 승인할지 말지를, 예, 우크라이나한테 토마호크 미제 토마호크 미사일을 예, 그 예, 뭐 판매 또는 뭐 그냥 무상 대여를 할 것인지, 하여튼 토마호크 미사일을 우크라이나 보내는 것을 승인할 건지 말지를요. 토마호크 미사일 보내면 이 토마호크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그 국내 전선에서 사용되니까 러시아 쪽으로 날아가겠죠. 이 장거리 미사일이 러시아 쪽으로 날아가는 겁니다. 그럼 푸틴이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거죠. 예, 간접 공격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겠죠. The long range missiles, 이 장거리 미사일들은 could be used, 이용되어질 수 있어요. To strike, to가 빠졌네요. 예, 공격하기 위해서 deep inside Russia, 러시아 내부를 깊숙이 공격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And if the U S supplied weapons, if절의 과거가 나오면요, 가정으로 말해보는 겁니다. 만약에 미국이 이 무기들을, 토마호크 미사일들을 공급한다면 it'll mark, 그것은요, it은 이 it은 이 전체를 받는 겁니다. 이렇게 공급한다는 그것은 will mark, 나타나게 된다 또는 의미한다는 겁니다. signify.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게 되느냐 하면 a new level of support, 새로운 수준의 지원이요.
지금 새로운 차원의 지원을 의미한다 이거죠. From the administration, 어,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우크라이나에 대한 새로운 차원의 지원을 예, 상징하게 되는 거다 이거죠. Trump spoke with the leaders of Russia and Ukraine. 예, 두 사람 지도자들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days after Israel and Hamas agreed to his peace proposal. 예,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양측이 합의한 후에, 합의하고 며칠 후에 his peace proposal to end the war in Gaza. 가자에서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트럼프의 평화 제안이요. 평화 제안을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합의한 후 며칠 후 이제는 러우 전쟁이다. 러우 전쟁을 해결해야 되니까 이제 양측 지도자하고 대화를 한 겁니다. 아, 이, 이 가자에서의 전쟁을 끝내기 위한 이 peace proposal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느냐 하면 초래하다요. 이 평화 proposal이 ceasefire 휴전과 그다음에 the release of all living hostages 모든 살아있는 인질들의 석방을 초래했죠. Held in the territory 이, 이 구역에 가자 지구에 가자 지구에 지금 억류되어 있던 모든 살아있는 인질들 석방을 초래했습니다. And Palestinian prisoners 그리고 팔레스타인 죄수들의 석방도 초래했죠. From the Middle Eastern country 아, 이 중동 국가로부터의 팔레스타인이요. The Middle East countries가 이스라엘이네요. 예, 이스라엘로부터 팔레스타인 죄수들의 석방. Trump said in his Truth Social post, 트럼프가요 자신의 Truth Social에 가지고 있는 소셜 미디어 글에서 뭐라고 했냐면 he believed 자기는 믿는다. The success in the Middle East 중동에서의 성공이 will help in our negotiation 우리의 협상에 도움이 될 거다. In attaining, attaining 취득하다. 취득하는 데 있어서 uh, end to the war with Russia and Ukraine. 네, 이거 양방 간의 쌍방 간의 러우 전쟁을 종식시키는 데 있어서 종전을 획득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이거죠. During his campaign 선거운동 과정에서요. 어, 작년도 작년요 이천이십사 년 선거운동 과정에서 Trump vowed 맹세했습니다. To quickly end the war in Ukraine. 우크라이나 전쟁을 빠르게 종식시키겠다고. Going so far as 이거 알아야죠. 이걸 쓸 수 있어야 됩니다. Going so far as 하면 뭐뭐까지 그렇게 멀리까지 가기도 했다는 겁니다. 멀리까지. 뭐뭐 하는 정도로까지 멀리 그렇게 갔다는 거예요. So far as 뭐뭐 할 정도로 그렇게 멀리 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심지어 다음과 같이 말하기도 했다는 거죠. He could do so. 자기가 종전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Within twenty-four hours of taking office. 취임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취임하면 이제 하루도 안 돼서 종전하겠다는 거죠. 근데 그 후에 말을 바꿨어요. 사실은 내가 당선만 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쟁을 끝내겠다 그러는데 예, 전혀 끝내지 못하고 있죠. As the months dragged on, 여러 달들이 dragged on, 그 여러 달들이요. 지금 일월 달부터 이제 꽤 오래됐는데 그 여러 달들이 dragged on, 질질 끌면서 진행되는 겁니다. Without a deal, 합의 없이 그 여러 달들이 그냥 질질 끌면서 시간이 지나가는 동안에 Trump downplayed his previous predictions. 그가요, 아, 지금 그 과소평가했습니다. 과소평가. 자신의 이전의 그 예측들. 이전의 예측이 뭡니까? 이십사 시간에 전쟁을 끝내겠다는 자신의 이 예측의, 예측의 의미를 좀 과소, 과소평가했어요. 그 뭐, 그냥 선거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 그런 식으로요. And his rhetoric, 그리고 그의 주장. Toward Putin. 그리고 이때는 이렇게 칸마하는 게 좋고요. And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경우에는 칸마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의 주장, 푸틴에 대한 주장이 이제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계속 푸틴을 나의 친구라고 그러고, 이거요. 내가 당선만 되면 푸틴하고 이제 아주 친구니까 금방 여전히 그러다가 푸틴이 말을 계속 안 들으니까 입장이 바뀌었어요. 그의 주장이, 트럼프의 주장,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Trump had, Putin had let me down. 푸틴이 나를 실망시켰다. 이제 let me down. Let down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거죠. Disappoint라는 표현입니다. 나를 실망시켰다 이거죠. 계속해서 나를 실망시켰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어요. Trump stance on any concession from Ukraine. 우크라이나로부터의 어떠한 양보. 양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협상을 하면. 양보에 대한 트럼프의 입장은요. Has always taken a dramatic turn. 그동안에 또한, 또한 극적인, 극적인 변화, 극적인 변화를 가져, 가져왔다는 겁니다. 에, 그, 그러니까 원래는요, 트럼프, 우크라이나가 많이 양보해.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에, 이거요, 에, 저 푸틴이 죽일 놈이라고 하고 지금 나오는 거죠. 심하게 말하면요. 푸틴이 나쁜 놈이네. 가만히 상대해 보니까 푸틴이 나빠. 그렇게 입장이 바뀐 겁니다. 아주 극적인 변화를 에, 만들어낸 거예요. While he previously said, 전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the two countries might need to engage in, 양국이 양국이 might need to engage in 어디에 개입할 필요가 있다. Swapping of territories, 영토 교환이요. 영토 교환에 개입할 필요가 있다. 영토 교환에 engage in이라는 말은, 개입이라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요. 우리 영어로는 engage in이 뭘 해라 이 말이에요. 영토 교환을 하라는 겁니다. 영토 교환을 많은 미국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무슨 영토 교환할 게 있나 하면 영토 교환이라는 말을 네, 영토 교환이라는 말을 확실히 이해하셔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설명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영토 교환이라는 이 트럼프의 원래 아이디어가 뭐냐면요. 아, 돈바스 지역이라고 있죠. 돈바스 지역을 미- 그 러시아가 거의 점령하고 있습니다. 돈바스 지역은 이제 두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지는데 루한스크하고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하고요. 도네츠크 도네츠크 뭐 스펠링 이럴 겁니다. 도네츠크, 루한스크하고 도네츠크하고 스펠링이 좀 뭐하지만 하여튼 두 지역으로 이루어진 돈바스 지역이고 이거 외에 두 지역은 원래 원래 한 뭐 십 년도 넘게 이제 러시아 교포들이 교포들이 주동이 돼서 반란을 계속 일으키고 있던 지역인데 이거 외에도 이제 자포리자 자포리자가 아마 이렇게 뭐 스펠링이 될 텐데 자포리자 원전이 있는 자포리자 지역하고 그 다음에 커슨이라는 지역하고 이 네 개 지역에 네 개 지역에 지금 러시아군이 쳐들어와 가지고 상당 상당한 정도로 지금 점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영토를 교환한다는 말은 뭐냐면요. 에, 그 푸틴하고 예, 푸틴하고 트럼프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예, 여기를 우크라이나 쪽으로 내주겠다는 겁니다. 여기를 내줄 테니까 이 두 지역을 완전하게 러시아 쪽으로 달라는 겁니다. 아, 도네츠크 지역의 일부를 지금 점령을 못하고 있는데 그 아주 그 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직 점령을 못하는데 이 지역까지 미점령 지역까지 포함해서 이 지역을 전체를 아, 전체를 러시아 쪽에다 넘겨주고 여기는 우크라이나 가져가고요. 그게 land swapping입니다. 이거요. Which Zelensky has adamantly opposed. 그런데 그것을 젤렌스키가요 아주 adamantly 아주 격렬하게 에, 단호하게 해야 됩니다. 단호하게 반대해 왔습니다. 아, 그런데 예, 그렇지만 지난달에 Trump said on Truth Social 아, 그래서 어, 지금 이 while 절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편을 들었다 이겁니다. 푸틴 편을 들어서 이 land swapping 이제 swapping of territory 이거 자기도 찬성하고 했었는데 근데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지난달에 Trump said on Truth Social, Truth Social에 올린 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말했냐면 Ukraine with the support of the European Union, 이유의 지원을 받은 우크라이나가요 is in a position 어떤 입장에 있냐면 to fight and win 싸워서 승리할 그런 입장에 있다는 겁니다. All of Ukraine, 우크라이나 전 영토를요 back 다시 in its original form 원래의 형태대로. 그러니까 러시아가 여기 다 물러나라, 여기 전체 다 물러나라고 입장을 바꾼 겁니다. 트럼프, 트럼프의 입장이 우크라이나가 여기를 다 실질 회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잃어버린 땅을 실질 회복을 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바꾼 겁니다. 아, 거기가 끝이네요. 예, 수고했습니다.